안녕하세요. 혹시 키다리중고차 찾아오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차가 많이 막히죠? 제가 하려고 대출 진행 알아보셨잖아요.
예.
햇살론 중에서 은행이 어디라고 하셨죠?
여기 고려하시는 아, 고려 저축은행.
고려저축은행. 이거 같은 경우에 무조건 진행하시면 신용이 완전히 떨어지세요.
에, 제가 다 오픈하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조회까지 하셔도 떨어지는 곳이에요. 이게 그 대출을 농협에서도 할 수가 있고 뭐 다른 데도 뭐 진행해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문자 메시지나 이렇게 여러 군데 스팸을 보내서 낚는 거죠.
저희 원래는 차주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아, 편하게 대출해 주겠다 이렇게 하고 금리는 싼 것처럼 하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연체 금리를 보게 되면 연체 금리를 엄청 높게 정해버려요. 한 달이라도 연체했을 때 그 이후에 금리 자체가 엄청 높아지기 때문에 이게 서민들을
저도 이게 지금 딜러분이 빼주는 거를 다 고객님한테 그대로 뺄 거예요.
잡들이 하는 이런 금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잘못 될 뻔 하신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30개 빼놓고 저희가 그냥 임의대로 넣어놓고 차 출고하면 당연히 금액 본 사람이 누가 더 긁겠어요.
그리고 금리 같은 것도 알아보시고 하실 때 정당하게 조금 잘 알아봐 주는 것들이 많거든요.
뭐 다른 금액
나쁜 데를 연결해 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뭐 괜찮은데 이런 부분들 알아봐 주는 금리를 진짜 비교해 주는 그 전문가들이에요.
그 금액적인 부분 말고
이런 사람들한테 상담을 해서 나중에 뭐 하시는 거나 좀 찾아보시면은 뭐 괜찮으실 거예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 그냥 제가 그냥 알아서 출고를 해도
나중에 대출 받으실 때도 이런 쪽에다 알아보시면 그래도 사기는 안 당할 것 같아요. 제가 뭐 관계되는 건 아닌데 여기다가 찾아보다 보니까 이쪽은 그래도 사기를 안 치고, 그러니까 여러 은행과 이런 부분에 대한 금리를 비교해주고 괜찮은 조건을 찾아주는 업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차주랑 통화 없이 이렇게 출고했는데.
처음에 제시하는 좀 좋은 조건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대출을 알아봐주는 이런 애들이 그래도 좀 잘해요. 그래도 지금 차량을 구매하는 금액이다 보니까 차량을 저희가 최대한 저렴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안전하게 신용도 문제 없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찾아서 이렇게 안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차부터 한번 이제 안내 드려 볼게요. 금액을 1200만 원 이하대 차량으로 연식이 조금 좋아야 이게 할부나 이런 DB가 높게 나와서요. 연식이 높은 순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주행거리가 짧은 순으로 원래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상담을 드리는 게 맞는데 일단 할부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라서 좀 변형식으로 장코한데 13만 6천 킬로고 좋은 점이 무사고 차량에 이 가격이 나온다는 부분이다 보니까 나쁘지는 않아서 이거는 제가 한번 킵을 해둘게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데 보면은 어차피 위에 있었던 데 도장을 한번 하셨는데 이게 스톤 칩들 같은 경우 있으면서 이게 외부 도장이었다 보니까 조금 까졌다는 거, 보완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럼 나중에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한번 그 방법 안내 한번 드리고요. 이런 데 보시면은 볼트 풀린 자국도 전혀 없고요. 여기 이렇게 눌려보면은 여기를 페인트 칠을 했다거나 이렇게 해서 여기 페인트 칠 덧방돼 있으면 손톱으로 눌렸을 때 그 페인트가 깨집니다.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상태는 뭐 양호한 편이고요. 디젤 차는 오일은 바로 갈고 색상을 찍어봐도 모든 차량이 다 오일은 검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게 정량의 오일이 들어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오일 F까지 정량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오일 새거나 먹는 차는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필터를 확인해야 이게 정확하게 엔진 교환 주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이미 지났어요. 그래서 엔진오일은 교환을 해야 되는데 멀리 가시는 분들이고 저희 또 믿고 오셨다 보니까 엔진오일은 제가 서비스로 한번 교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깨끗하게 엔진오일 갈고 가시면은 또 차량의 또 컨디션도 훨씬 좋아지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상태가 너무 많이 좋지는 않은데 나중에 올 겨울 정도쯤 됐을 때는 한번 교환하시는 게 괜찮은데 그 전까지는 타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거고요. 이 정도 배터리면은 교환하실 때 한 8만원, 9만원, 9만원 정도면은 좋은 걸로 교환하실 수 있을 거고요. 헤드 가스켓 오일 새는 건 없고 전부 다 이거는 뭐 여기 오일 붓거나 약간 위에서 새서 묻은 거고요. 위에서 오일이 뿜어져 올라왔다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네요. 고질병으로 잡히는 차량인데 옆에도 오일 새는 게 없어요. 상태는 많이 괜찮습니다.
어이쿠. 어떨까요?
작업은 한번 한 것 같은데 새.
네.
이게 그 전에 하면서 안 닦은 건가 뭔가를 모르겠는데.
근데 확실히 그렇잖아요. 진짜 저희가 시간도 빠듯한데 저 차 보셨으니까 저 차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저 차 상태 괜찮다 이야기 해드리고 그냥 계약하면 저희도 그냥 편하고 쉬운데 정말 꼼꼼히 봐드리죠.
네.
근데 진짜 중고차 이게 가격이 싸다고 아무거나 그냥 손님들 계약서만 적고 가시면은 일단은 아까 그런 누유 새는 거 하면은 뭐 돈 100만 원 나가는 거 일도 아니에요. 살 때 꼼꼼하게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하루만 고생하고 나면은 이게 몇 날 몇 년을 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러는 부분에서는 빨리 점검을 봐드리고 하는 게 좋죠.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저희가 꼼꼼히 한번 봄으로써 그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 줄어드는 거니까요.
외관은 아까 걔보다 깨끗한 편인데 아까 걔보다는 오일 상태나 이런 부분은 깨끗하고 괜찮은 편이에요. 오일도 정량이 다 들어가 있고요. 얘도 괜찮을 것 같긴 한 게 그 벨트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보면은 여기 벨트 labeling 보이시죠? 이 부분은 벨트도 교환을 하면서 잘 탔고요. 그리고 냉각수 관리도 해서 냉각수도 <clears throat> 높이가 맞춰져 있네요. 정비소를 최근에도 들어가면서 관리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컨디션 아까 걔보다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컨디션 아까 걔보다 더 나을 것 같은데 뒤에 한번 조석에 실내도 한번 보시죠. 할 때 그냥 출고하는 게 아니라 다 점검을 보는 거라서 밝은 데서 이제 실내를 보시는 거잖아요. 보시면은 아까랑 다르게 훨씬 더 색이 좀 깨끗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까 걔는 그래도 좀 색깔이 좀 다랬다거나 이런 긁혀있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얘가 훨씬 더 깨끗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복원이 된 거예요. 지금 얘가 유리가 이중접합 유리거든요. 예. 지금 보면은 안에 복원이 됐어요.
그만 끝나니까
다음에 타이어 교환할 때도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타이어 괜찮은 거 뭐 국산 타이어 반값으로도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 하나 보세요. 얘는 지금 미션이나 이런 데서 오일 새는 게 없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드럼도 최근에 교환했네요. 이 사람은 차 관리 계속 하시던 분이에요. 원래 이 색깔이 아니고 조금 녹이 조금만 타도 이거 녹이 많이 슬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차주분께서 이것까지도 한번 교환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기 지금 쇼바도 지금 교환을 했고요. 뒤에 드럼도 교환했고요. 와, 이 사람은 수리 차에 그냥 돈 안 아끼고 그냥 다 수리를 하는 사람이었네요. 아까 처음 봤던 내용이 맞아요. 그러니까 차가 겉벨트도 교환돼 있고 전 차주분께서 이게 다 여기 부품 스티커 다 붙어 있는 게 떨어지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면 교환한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은 차를 사면은 10만 킬로 넘은 차를 사면은 뭐 내가 수리 비용 뭐 수백 든다 이런 사람들 많거든요. 수백 들여서 다 수리된 차도 있는데요. 진짜 수백 들여서 다 수리한 거예요. 이게 차가 너무 깨끗하네요. 이런 부분도 데미지나 이런 부분도 없고요. 이런 부분도 녹이나 이런 부분도 없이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저런 쇼버나 브레이크 드럼 뭐 이런 캘리퍼 있는 부분까지 다 교환이 되어 있어요. 차가 많이 괜찮네요. 타이어도 상당히 괜찮고요. 제가 여기 마무리 하시면 정비사님 한번 봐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인당 1억 5천에서 3천, 이게 기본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무조건 맞아요. 이거는 뺄 수도 없어요. 이거는 대인배상 여기 2는 뺐고,
이거는 안 빼고 싶어요.
네, 이거는 빼면 안 되고 오히려 금액을
5천.
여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오히려 더 올리는 게,
응.
왜냐면 이건 문제가 되는 게 이 자차를 뺀다고 내 차 수리만 빠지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 상대방하고 사고가 났을 때 과실 비율이나 뭐 이렇게 정하거나 이렇게 할 때 보험사 개입이 거의 없어요. 자차가 빠져버리면. 왜냐하면 내가 사고가 나는데 뻥 났는데 우리만 과실 있는 게 반대쪽도 과실이 있을 거 아니에요. 7대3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저 사람의 차를 수리를 한다. 그러면은 7대3 나왔고 내 차 수리에 대한 부분도 나오고 하는데, 내 차 수리를 뭐 안 해주는 걸 떠나서 비율 협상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자차가 가입되어 있는 차는 보험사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는 편이고요. 왜냐하면 모든 비용을 보험사에서 케어를 해줘요. 근데 법적인 부분의 문제에서도 빠지게 돼요. 35만 6천 원, 1년에 한 달에 3만 5천 원 정도도 3만 원 정도 꼴이거든요. 자차를 가입하는 게 맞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키다리중고차 믿고 와주셔서 제가 처음에 대출로도 좀 많이 고생도 하시고 햇살론이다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쪽으로 저축은행 쓰실 뻔했는데 금리는 저희가 진행했던 게 만족스러우실까요?
네.
네네.
네, <laughs> 저희가 최대한 노력해 드렸어요. 그리고 안 될 수도 있었지만 일단 될 수 있게끔 저희 김 실장님이 많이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차량은 만족스러우시죠?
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네, 지금 디자인도 좋은 썬루프도 있고 HID까지 있고 다 좋은 차량인데도 지금 제가 아까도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시동을 걸었을 때 그 엔진 소리나 이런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차, 솔직히 그런 차 구매해서 그냥 이 차 선택할게요 계약서 쓰고 갔으면은 끔찍했겠죠. 네, 그러면은 구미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셨는데
저희 아침부터 지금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뭐 하나하나 다 도와주시고 차도 좋은 걸로 뽑아주셔서 진짜 좋으신 분, 예, 좋은 중고차 매장 맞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키다리중고차 최고!